딱 한 끼 먹을 것만 준비해두는 저희 집 냉장고에는 친정엄마가 해준 약간의 밑반찬만 들어있는데 이렇게 먹을 게 없으면 안 된다면서 묵은지 한 통, 묵은 총각김치 한 통을 하루는 들고 오셨습니다. 아니, 몇 년을 묵혔는지 대체 지금 당장 갖다 버려도 시원찮을 김치거리를 몇 상자나 갖다 둔 게 아닌가요? 새벽같이 출근해 저녁 늦게 돌아오는 우리 부부가 언제 저 많은 묵은 김치를 해먹는다는 말인가요? 혹시나 해서 뚜껑을 열어보니 이건 뭐 묵은 김치가 아니고 시어 빠진 데다 허연 곰팡이와 푸른 곰팡이도 군데군데. 하... 그런 반찬을 김치냉장고와 냉장고에 그득하니 들여다 놓고는
냉장고 꽉꽉 찬 거 보니 내 마음이 다 든든하다. <laughs> 원래 김치는 발효 음식이라 그래. 뭐 좀 있으면 씻어서 먹으면 된다. 그게 다 지혜야, 지혜. <laughs>
하며 나서는 시어머니. 돌아서서 보니 욕실 안에 수납함에 들어있는 수건은 또 걸레를 만들어 놓으셨고 냉장고에는 이것저것 먹지도 않은 반찬통이 그득하게 쌓여 있었습니다. 또 반찬거리를 들고 곧 찾아오겠다며 너희들만 맛있게 먹으면 나는 그저 바라는 게 없다며 콧노래를 부르며 가시는 걸 보니 진짜 몰래 도망이라도 가고 싶었습니다. 살다 보면 일 년에 몇 번은 시댁을 방문하게 되는데 그때마다 저에게는 진짜 고난과 구토의 시간이었어요. 한 번은 세상에 개수대 거름망을 싹싹 씻던 수세미로 또 설거지를 하는 게 아닌가요? 어, 어, 어머니, 거름망 썼던 수세미 아니에요, 그거?
아니, 밥 먹고 남은 찌꺼기 붙은 게 거름망인데 그거 씻으나 그릇 씻으나, 어? <laughs> 씻고 나면 다 똑같은데 뭘 그러니? 어? <laughs> 난 평생 이렇게 썼어.
우액, 정말 헛구역질이 다 나오는 게 아닌가요? 아니, 수세미 한 장 얼마나 한다고 그걸 그렇게 돌려서 쓰시다니. 좀 전에 먹은 밥이 도로 다 토가 되어 나올 지경이었어요. 행주인지 걸레인지도 모를 천이 싱크대에 널려 있기에 다음에 갈 때는 집에서 가져간 행주와 바꿔서 오기도 하고 수세미도 분리해서 쓰면 더 좋다고 말씀도 드렸어요.
<laughs> 퐁퐁으로 빡빡 씻어. 그동안 썼는데 네가 갖다 준 걸로 이렇게 쓰니 <laughs> 더 깨끗한 것도 같고. <laughs>
무슨 말을 하셔도 늘 웃으며 대답을 하시니 뭐라고 토를 달기도 어렵고 어머님이 알뜰해서 그런 것인지 아니면 진짜 타고나기를 더러워서 그런 것인지 대체 분간이 가지 않았어요. 아니, 어쩜 저렇지? 세상에 하던 것도 시간이 지나니 좀 묻어내지기도 했지만 크윽 하는 시도 때도 없는 트림과 방구 소리에는 익숙해질 수가 없었어요. 시어머니를 마주하면 심호흡부터 하고 숨 오래 참기 연습도 했지 뭐예요. 이건 정말 직접 겪어봐야만 알 수 있습니다. 하여튼 저의 시댁 적응기는 시엄마의 남다른 행동이 한 몫을 했어요. 아니, 뭐 거의 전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마다 다른 가족들의 무표정과 무반응도 신기했고, 그래도 언제나 집안은 시어머니의 웃음소리가 가득했습니다. 가족들이 만나 식사가 다 끝났다는 마지막 신호는 어머님의 방귀였고, 나중에는 어머님의 방귀 소리가 안 나면 음, 아직 좀 더 있어야 식사가 끝나겠구나 싶을 정도였습니다. 올해 네 살이 된 우리 아이는 어린이집 장기자랑에서 트림 소리와 방구 소리를 내며 춤을 추더라고 선생님이 전화 상담을 하시며 깔깔거리며 웃는 게 아닌가요? 정말 생활 연기의 달인이라며 어떻게 그런 걸 가르쳤냐고 박장대소를 하며 물으시는데 제가 참 할 말이 없었습니다. 아니, 트림 소리와 방귀 소리를 내면서 누가 춤을 추게 가르치겠어요. 우리 애 자신도 모르게 태어나자마자 듣고 보고 한 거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싶다가도 참 어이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보고 배울 게 없어 방귀 뀌는 소리를 배우다니 말이에요. 그나저나 우리 시어머니는 쇼핑도 정말 특별한 곳에서 하시는데 계절별로 외출복 한 벌, 집에서 입는 옷 한 벌, 딱 이렇게 있어 교복이 따로 없습니다. 삼십 년 단골인 구제옷 가게에서 늘 옷을 사 입으신다며 한 번은 같이 구경하러 가자고 하는 겁니다. 대체 어떤 옷을 어디서 사 입으시나 싶어 따라가 보니 구제 명품 양품점이라고 이름도 이상한 가게 앞에 도착하니 안에서 가게 아줌마가 뛰어나오며
언니, 계절 바뀌니 또 한 번 오네. 어서 와, 언니. 고를 만한 옷이 많아.
라며 부르는 게 아닌가요? 싸면 천 원, 비싸면 오천 원 하는 옷이 빼곡하게 걸려있는 가게는 요즘 젊은이들이 입는 멋스러운 구제 전문 가게가 아니라, 아니 어디서 이런 거지 같은 옷만 모아뒀나 싶은 그런 가게였습니다. 수십 년 이 집 옷만 사입었다는 시어머니는
어머, 김 사장, 이거 천 원만 깎아줘. 그럼 내 살게. 다음 주에 우리 아들네하고 놀러 가는데 잠바는 하나 있어야지.
육천 원 하는 불구죽죽한 잠바를 천 원만 깎아달라고 조르는 시엄마를 보자 궁상도 이런 궁상이 없다 싶어 나도 모르게 짜증이 팍 났어요. 어머니, 제가 한 벌 사드릴게요. 어서 나가요.
아니다, 얘. 나는 평생 이 집 옷만 사 입었어. 나는 다른 가게 옷은 못 입겠더라. <laughs> 옷은 그냥 겉에 걸치기만 하면 되는데 얼마나 비싼지. 그런 비싼 옷 입으면 돈이 더 생기니 사람이 달라지니 넌 구경만 해. 내가 이래봐도 여기 큰 손이야. <laughs>
그러면서 가방도 보고 신발도 신어보고 하는 게 아닌가요?
아니, 트림 방귀에 지저분한 줄만 알았던 시엄마는 본인 치장에도 돈 한 푼 안 들이고 알뜰살뜰하게 사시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들었다가 이건 뭐지 싶은 게 그러고 보니 본인 외모 치장에는 일절 관심이 없으셨어요. 드디어 둘째도 태어나고 그렇게 육아휴직을 하며 지내던 어느 날 친정에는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수십 년간 해오던 사업 외에 신규 사업을 새롭게 시작해보려고 고군분투하고 계시던 아빠의 사업이 그만 하루아침에 쫄딱 망해버렸습니다. 공동투자를 하기로 계약하고 밤낮을 함께 뛰던 후배가 알고 보니 아빠의 자금을 몽땅 따로 빼돌려 해외로 도주해버린 것이었습니다. 이미 작정을 하고 시작한 일이라 아버지는 수십 년간 해오던 사업체를 정리하면서 뒷수습을 해야 했고 평생 겪어보지 못한 어려운 일에 부모님은 날로 수척해져 갔습니다. 저도 제 앞가림이야 하지만 부모님을 도와드릴 형편이나 능력은 없는 데다 늘 우리 엄마 아빠에게 제가 기대며 살아온지라 그저 막막했죠. 반짝반짝 빛나던 친정집은 생기를 잃어갔고 온 가족의 추억이 가득한 집을 팔아 경기도 외곽으로 이사하면서 나머지 정리를 했습니다. 불행은 기다렸다는 듯이 줄을 서서 한꺼번에 온다고 하더니 그 말은 진짜였습니다. 지난번 건강검진에서도 폐결절이 보이니 앞으로 추적 관찰만 하면 된다고 했던 게 이번 검사에서 폐암이라고 진단을 받은 겁니다. 저희 친정엄마는 담배는커녕 술도 한 잔 못 마시는데 어쩜 이런 일이 다 있냐며 오진일 수도 있다며 다른 병원으로 또 검사해 보았지만 결과는 똑같았어요. 이제 막 다른 장기 전이도 시작되었으니 치료를 서둘러야 한다고 했습니다. 몇 날 며칠을 울며 불며 지내다 엄마의 병을 치료할 방법은 없는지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국내에는 아직 도입되지 않았지만 완치율이 아주 높은 기적의 암치료 기술이 있었습니다. 중입자 치료라는 것인데 암세포에 방사선을 쪼이되 암세포만 집중적으로 타격해 다른 정상세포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 놀라운 꿈의 기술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도입을 준비하고 있는데 독일이나 일본으로 원정치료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비용이었지요. 폐암은 팔십 퍼센트까지 완치율을 보인다고 하니 저는 꼭 이 치료를 엄마에게 받게 해드리고 싶어졌어요. 치료 시간도 단 이 분, 한 십이 회 정도의 치료를 받으면 더 이상 치료받을 필요가 없다니 정말 꿈의 기술이 아닌가요? 하지만 일본 원정 치료에 드는 비용은 비행기 값에 치료비까지 하면 대략 일억 오천에서 이억 정도. 물론 기본적인 암보험이 있었지만 중입자 치료는 보험 적용은 아예 되지도 않았습니다. 아무리 무서운 병도 돈만 있으면 고칠 수 있는 건가? 아무리 이리저리 통장을 들여다보고 계산을 해봐도 뾰족한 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새 아파트 분양받을 때 쓰려고 알뜰살뜰 모아둔 오천만 원이 전 재산인데 어떻게 해야 하나 싶었습니다.
일단 다니던 병원에서 방사선 치료를 시작했지만 날로 수척해가는 엄마를 보며 일본 가서 치료하면 분명 큰 효과가 있을 텐데 싶은 마음이 더욱 간절해졌습니다. 마이너스 통장, 보험금, 약관 대출, 이것저것 다 끌어봐도 턱도 없이 돈은 부족했고 이대로 치료하다가 엄마를 떠나보내야 하나 싶은 생각에 밤잠을 설치며 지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가 오늘은 둘이 점심을 같이 먹자며 전화를 하셨습니다. 제가 지금은 밥을 먹을 정신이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도 없고 해서 그저 답답한 가슴을 안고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마침 시댁에 도착하니 아버님은 외출하고 시어머님만 계셨습니다.
예, 오늘은 우리 둘이 고기 좀 구워 먹자. 내가 너 먹이려고 오늘 돈 좀 썼지. <laughs> 어여 앉아라. 어. 우리 둘이 이거 다 구워 먹자. 응? 우리 둘이 이거 다 먹으면 배 안 터지나 몰라. <laughs>
동네에서 제일 싼 스페인산 대패 삼겹살 원 플러스 원 두 봉지가 턱하니 싱크대 위에 놓여 있었고 물 한 잔 넘기기도 어려운 나를 불러 대패 삼겹살을 먹자고 하는 시어머니가 정말 미웠습니다. 제 사정은 알지도 못하면서 나를 불러 삼겹살을 구워 먹자니 싶은 게 말이지요. 불판은 지글지글 달아오르고 대패 삼겹살은 금방금방 구워졌습니다. 연신 고기를 뒤집는 어머님 머리에는 왕비듬이 보이고 손으로 또 팔뚝이며 배를 긁으시는 시어머니를 보고 있자니 짜증을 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난감했습니다.
대패 삼겹살은 금방금방 익으니까 어서 먹어. 여기에 묵은지 올려 같이 구워 먹다가 볶아 먹자. 어? <laughs> 내가 먹기 좋게 묵은지 싹 씻어놨다. <laughs>
어머니 요즘 전 물도 잘 못 넘겨요. 이거 어머님 혼자 다 드세요. 전 오늘은 그만 일어날게요. 참다 참다 못한 제가 한마디 말씀드리고 벌떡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맞은편에 앉아있던 어머님이 발을 뻗어 내 발목을 툭툭 치며 하시는 말씀이
얘가 왜 이래? 내가 너랑 같이 먹으려고 이 비싼 고기를 샀는데 어서 먹자. 어? 물은 안 넘어가도 고기는 또 넘어가. <laughs> 어서 자, 이 묵은지에 싸서 먹어봐. 아. <laughs> 아이고 맛있네.
어머니, 안 되겠어요. 저 먼저 일어날게요. 오늘은 어머니 혼자 드세요. 웃으며 연신 고기를 굽고 드시는 시어머니가 무슨 잘못이 있겠습니까마는 저는 오늘은 도저히 왕비든 머리를 북적북적 긁어가며 트림을 하는 시어머니와 고기를 구워 먹으며 시간을 보낼 수가 없었습니다.
<laughs> 그래 그래. 역시 삼겹살에는 묵은지가 최고인데. 그럼 과일이라도 먹자. 어. <laughs>
아무리 화를 내고 짜증을 내도 역정 한번 내지 않고 웃으며 말씀하시는 시어머니가 무슨 잘못이 있겠어요. 좀 더럽고 지저분한 건 제 운명일까요? 어머님이 끝까지 웃으며 말씀하시니 저는 우리 애 주먹만한 사과를 가져다 와 깎기 시작했습니다. 영차하며 일어서면서 방귀를 붕 하고 작은 대포만한 소리를 내며 끼던 시어머니는 꾸깃꾸깃한 때 묻은 통장을 가져와 제게 건네는 게 아닌가요? 아니, 이름만 새마을금고 통장이지 거무튀튀하게 때가 묻은 데다 고춧가루도 눌러붙어 있고 누런 딱지도 붙어 있었습니다. 어머니, 이게 뭐예요? 통장이 왜 이렇게 더러워요?
<laughs> 아, 그 통장. 내가 라면 끓여 먹을 때 냄비 받침으로 써서 그래. 냄비 받침 뭐 살 거 있냐? 통장을 냄비 밑에 깔면 딱 좋거든. <laughs> 어서 통장 한번 열어봐. <laughs> 사돈어른 많이 편찮다며. 내가 돈을 금쪽같이 소중히 여긴다만 어... 음, 사람이 먼저 살아야 하잖니. 치료는 제대로 받아야지 싶어서. <laughs>
어머니, 근데 이 누런 건 코딱지예요? 어, 뭐예요? 통장 겉에 얼룩처럼 묻은 자국을 보며 여쭤보니
맞아. <laughs> 내 코딱지야. <laughs>
온갖 때가 다 묻은 통장을 별 생각 없이 열어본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에는 이천만 원인가 해서 놀랐는데 세상에 다시 세어보니 이억이었습니다.
한 이억 되지. 찾으면 이자가 좀 붙어 있을 거야. <laughs> 내가 옷 하나 안 사입고 어... 음, 평생 모아둔 통장인데 이렇게 쓰게 되는구나. <laughs> 어서 친정에 가서 해, 전해드려라. <laughs>
그러면서 손가락으로 잇몸에 묻은 고기 찌꺼기를 꺼내 질겅질겅 씹으시면서 그 손을 또 무릎에 쓱 닦으시는 게 아닌가요? 하지만 이 순간 어머님의 행동에 순간 비위가 상해 속으로는 우욱거리면서도 두 눈에서는 눈물이 정말 폭포수처럼 터졌습니다. 어머니, <laughs> 이렇게 큰 돈을 주시다니 어머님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laughs> 평생 이 은혜를 잊지 않게.
어머님 정말 죄송해요. 그동안 제가 <laughs> 저를 용서해 주세요.
무슨 소리냐. <laughs> 어서 가서 치료비에 보태거라. <laughs> 사람 나고 돈 나는 법이야. 그리고 고기가 좀 식었다만 좀 먹어. 어? <laughs> 기운을 차려야지. 응? <laughs>
우는 나를 토닥토닥 해주시는 시어머님의 솥뚜껑 같은 두꺼운 손에 때가 덕지덕지 낀 손톱이 눈에 들어왔고 그 순간 저는 정말 시어머니의 더러운 손이 싫었습니다. 그래도 돈이 뭔지 눈물은 그치지를 않았고 그저 고맙고 감사하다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그렇게 시댁에서 나오자마자 곧장 친정엄마를 만나러 달려갔습니다. 엄마, 엄마, 우리 시어머니가 이렇게 큰 돈을 주셨어. 엄마 치료비에 보태라고. 아이고, 이런 고마울 때가. 근데 이 통장은 왜 이렇게 더러워? 좀 닦아보자. 어? 세상에 이 큰 돈을 주시더냐? 네가 그렇게 지저분하다고 하시더니 이 통장에 이렇게 큰 돈을 모아두시고 이걸 또 주시다니 어쩜 이렇게 고마울 때가 있으시니. 친정엄마의 눈은 휘둥그레졌고 저는 이제까지 하던 시엄마에 대한 흉이 아니라 세상 어느 며느리도 누리기 어려운 시엄마의 통 큰 미담을 전해드렸습니다. 친정엄마와 아빠는 정말 고마워하시며 크게 감동하셨고 우리 세 가족은 눈시울을 붉히며 붙들고 잠시 울기도 했습니다. 그런 엄마 아빠를 바라보며 제 마음속에는 뜨거운 물주머니가 일렁거리듯이 자꾸만 출렁거려 눈물샘이 고장난 것처럼 자꾸만 눈물이 났습니다. 세상 더러운 시어머니가 전해주신 세상 뜨거운 사랑의 통장이라고 할까요? 사랑은 정말 돈을 타고 흐르는 걸까요? 아니, 제 부모님의 생명을 살려주신 돈이라 그런 거 아닐까요? 저희 세상 지저분한 시엄마가 건네준 거금 이억이 든 통장 덕분에 일본으로 치료를 떠난 엄마는 십이 회의 중입자 치료를 무사히 마쳤고 지금은 완치 삼 년차에 들어서며 건강을 회복해가고 있습니다. 엄마가 건강을 회복하면서도 아버지는 더욱 의욕을 가지고 생활하셨고 아파트 경비원으로 일하며 분주한 소일거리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십니다. 그렇게 엄마가 건강을 회복하면서 저희 친정집에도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런 친정집에 들를 때마다 저는 참 행복하고 감사하다는 마음이 절로 듭니다. 건강하게 하루하루 보내며 가족 간에 서로 웃을 수 있고 그저 별일 없이 사는 것, 그게 바로 가장 큰 행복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절실히 느끼는 요즘입니다. 늘 나를 살려주셨다며 고마워하시던 친정엄마는 일본으로 출국해서 중입자 치료를 받으시며 투병하는 중에 기운이 좀 나실 때마다 뭔가를 만드시고는 했습니다.
틈틈이 들고 다니기 딱 좋은 퀼트 가방을 만들거나 식탁 매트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만든 엄마의 작품 같은 수공예품들을 울 시엄마에게 선물을 하셨습니다. 또 예전에 떠둔 광목천을 애벌로 삶아 말린 후 고운 행주를 만들어 예쁘게 수를 놓아 여러 장 만들어 드렸습니다. 곱고 깨끗하고 좋은 걸 싫어하는 사람은 없었고 울 시어머니도 정말 정말 어린애처럼 좋아하셨습니다. 엄마가 만들어드린 가방은 애지중지하며 들고 다니시는 다른 가방처럼 지저분하지 않았고 늘 깔끔하게 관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티셔츠 한 장도 사서 입는 걸 아까워한다고 내가 흉을 봤던 걸 기억하는 엄마가 예전에 해둔 천연 염색천으로 여름 원피스도 여러 장 만들어 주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아프신데 뭐 이런 걸 자꾸 만드시냐고 걱정하시면서도 무척 고마워하시며 좋아하셨고 여름 내내 엄마가 만들어드린 원피스만 입으셨어요. 물론 워낙 자주 세탁하거나 하는 습관이 없으셔서 제가 채근을 하곤 했지만 이제까지 입으셨던 어떤 옷보다도 시어머니에게 잘 어울렸습니다. 만들어드리는 엄마도 기뻐하면서 선물하시고 시어머니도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늘 받으시니 저는 그저 감사한 마음이 든답니다. 물론 이억이라는 그 큰 돈을 이런 작은 선물로 갚아드린다는 게 아니라 엄마의 진심이 전해지니 울 시어머니는 그저 호호호 하시며 웃기만 하셨습니다. 저는 앞으로 평생 더 잘해드리는 효부 며느리가 될까 합니다. 그렇게 지저분하다고 하더니 돈이면 다 되는 거 아니냐고요? 이게 그냥 돈이 아니지 않습니까? 제 친정엄마의 목숨을 구해준 돈이고 제 엄마를 위해 그 정도의 거금을 턱하니 내놓으시는 시엄마가 몹시 지저분한 건 사실이지만 제가 어떻게든 좀 도와드리면 안 될까요? 그래서 시어머니는 요즘 어떻게 좀 깔끔해지셨냐고요? 에이, 너무 그러지들 마세요. 제가 올 시어머니가 그저 지저분하고 더럽기만 했다면 이렇게 글을 쓰지는 못했을 거예요. 요즘 저는 저희 어머님을 모시고 이 주에 한 번 목욕탕을 다니고 집에서 염색해드리고 그때마다 머리도 깨끗하게 감겨드리면서 지냅니다. 발톱, 손톱은 눈이 어두워 잘 안 보이셔서 그런 것 같아 제가 목욕 다녀오면 깎아드리고요. 그리고 어머님의 공포 연속 트림 소리는 검사를 받아보니 역류성 식도염을 오래 내버려둬서 생긴 습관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치료도 시작했고요. 그렇게 큰 돈을 떡하니 내놓으면서도 어머니 자신을 위해서 쓰는 돈은 한 푼도 아까워하시니 너무 아끼다 보니 지저분해지신 건지 절약과 더러운 건 별로 상관이 없지 싶은데 <laughs> 하여튼 저는 시어머니 덕에 울 친정엄마 목숨도 살렸고 울 엄마 아빠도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시엄마와 시아버지도 말해 못하겠어요. 모두 모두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기를. <laughs> 저는 그리고 죽을 때까지 우리 시엄마를 생명의 은인이라 생각하고 잘 모시려고요. 늘 잘 웃으시고 정 많고 평생 절약하며 사셔도 며느리인 저를 너무너무 아끼고 좋아하시는 조금 많이 지저분한 울 시어머니, 제가 평생 돌봐드리면 좀 나아지지 않을까요? 아니, 저까지 더 지저분해질 거라고요? 아니, 그럴 리가요. 그럼 전 진짜 빡돌지도 모릅니다. 하하. 여러분도 누가 좀 마음에 들지 않고 이해가 좀 되지 않더라도 좀 더 너그럽게 대하고 그 사람의 입장에 서서 생각해보려고 하면 어떨까요? 이게 다 아주 특별하게 복이 많아서 그렇다고요? 아니, 세상에 저희 시어머니 같은 분이 여러모로 흔한 분은 아니죠? 결코. <laughs> 하여튼 남은 인생, 시엄마를 조금 더 깨끗하게 만들어드리는 미화부장의 역할을 저는 계속해 나갈 겁니다. 건강하게, 깨끗하게, 즐겁게 살아가는 우리 집. 이게 우리 집의 새로운 가훈입니다. 그럼 파란만장한 저의 결혼 이야기 이만 줄입니다. 모두들 안녕요. 오늘의 사연 정말 대박 더럽고 코믹하면서도 감동이 있습니다. 돈이면 더러운 것도 용서되는 건 아니지만 <laughs> 이건 정말 지저분한 사연 중에는 최고의 감동 사연입니다.